시간을 정해서 예배해요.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정성껏 예물을 준비해요. 소리 높여 온몸으로 찬양해요. 하나님께 온 마음 다해 예배드려요. 예배 후 인증사진이나 예배드렸어요 메시지를 선생님에게 보내주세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나를 향한 하나님 계획 참으로 놀라워. 오래전부터 구별하여 구원하셨죠. 나를 향한 하나님 사랑 참으로 놀라워. 부끄러운 죄 고백해도 용서하시죠. 나를 향한 하나님 은혜 참으로 놀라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불러주셨죠. 불러주셨죠.
강북우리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모두 건강하게 지내고 있나요? 우리 지난주에 말씀 나눴던 것처럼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오늘 친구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불러주셨어요. 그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하며 기뻐하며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일어나서 예배 카운트다운 시작해 볼까요? 그럼 다 같이 일어나서 목사님과 함께 예배 카운트다운 시작!
Get up now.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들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총총총 토끼가 방주 속으로 총총총 총총총 쿵쿵쿵 큰 곰이 방주 속으로 쿵쿵쿵 쿵쿵쿵 쫄쫄쫄 작은 쥐가 방주 속으로 살금살금 조심조심 쫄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랄랄라 노래하며 세상을 향해 랄랄라 랄랄라 짝짝짝 박수치며 세상을 향해 짝짝짝 짝짝짝 훌랄라 춤을 추며 세상을 향해 랄랄랄라 즐겁게 춤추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율동을 드리고 함께 목사님의 재미난 설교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에도 우리 친구들이 무럭무럭 건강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집에서도 성령님의 따스한 손길을 느끼며 늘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배우고 실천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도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린 양으로 구원하셨어요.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나올 수 있도록 대장을 세워주셨어요. 그 사람 누굴까요? 맞아요. 우리 지난주에 이야기했던 모세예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내 말을 전하라고 하셨어요. 내 백성을 보내어 나를 예배할 수 있게 해라. 그렇지 않으면 애굽에 큰 벌을 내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는 바로를 찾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내보내라고 하셨습니다. 바로가 이야기했어요. 싫어. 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보내줄 수 없어. 바로는 모세의 말을 거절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바로와 애굽에 벌을 내리기로 결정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나일강의 물이 피로 변하게 하고 개구리떼가 올라와 애굽의 땅을 모두 덮치게 하고 먼지들이 모두 이가 되게 하고 파리떼가 애굽을 가득 채우게 하시는 벌을 애굽 땅에 내리셨어요. 또 모든 가축이 죽고 모든 사람과 가축에 종기가 생기고 우박이 내려서 애굽 땅의 모든 밭을 망가뜨려 버렸어요. 또 메뚜기가 애굽 땅을 모두 덮어서 먹을 것을 모두 먹어 치웠어요. 흑암이 가득하여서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아홉 가지 벌이 이 애굽 땅에 내렸어요. 여러분, 그런데 바로는 어떻게 했을까요? 바로는 싫어, 안 돼, 보내줄 수 없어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열 번째 벌을 내리기로 하셨어요. 그것은 애굽에서 첫째로 태어난 것이 모두 죽는 아주 무서운 벌이에요. 이제 하나님께서 열 번째 벌을 내리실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애굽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도 벌을 받으면 어떡하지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벌을 받지 않는 한 가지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집 문 위와 옆에 바르세요. 그리고 아침까지 집 밖으로 나오면 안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집 문 위와 옆에 발랐어요. 그리고 아침이 될 때까지 집 안에 있었어요. 이렇게 집 문 위와 옆에 어린 양의 피가 칠해진 집은 죽음의 벌이 넘어갔어요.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어요. 그런데 어린 양의 피를 바르지 않은 애굽 사람들의 집의 첫 자녀는 다 죽고 말았어요. 애굽에는 울음소리가 가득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벌을 받았나요? 맞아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애굽 사람들만 벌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백성의 집은 구원을 받을 수 있었어요. 친구들, 우리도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 죄를 대신하여 벌을 받으시고 우리를 살려주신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죄가 하나도 없으신 깨끗하고 거룩하신 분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마치 어린 양의 피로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을 받은 것 같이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구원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야 해요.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해요. 집에서도 부모님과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요. 뿐만 아니라 친구들과도 싸우지 않고 서로 양보하며 사이좋게 지내야 해요. 쓰레기도 아무데나 버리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자연과 환경을 보호하고 사랑해야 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과 구별되어 다르게 살아야 해요. 사랑하는 강북우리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우리 한 주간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우리 강북우리교회 친구들 다 되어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배웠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도 구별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잠깐 잠깐 우리 친구들 목사님과 함께 말씀 퀴즈 풀어볼까요? 하나님은 애굽 사람에게 어떤 벌을 내리셨나요? 첫 번째, 비가 내리는 벌. 두 번째, 첫째로 태어난 것이 모두 죽는 벌. 정답은요? 맞아요. 첫 번째로 태어난 것이 모두 죽는 벌을 하나님께서 내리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집에는 왜 벌이 내리지 않았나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린 양의 피를 집 문 위와 옆에 발랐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친구들, 죽음을 피하게 한 어린 양의 피는 누구를 가리키나요? 맞아요. 바로 우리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어 거룩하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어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 상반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온 세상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 온 땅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크신 사랑 감사해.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해. 사랑 가득 기쁨 가득 하나님 나라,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나가요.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크신 사랑 감사해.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해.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크신 사랑 감사해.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해. 함께 찬양해.